2025년 10월 9일 호남의 젖줄이자 광주광역시를 품은 어머니의 산 무등산으로 갑니다. 이곳은 그 이름처럼 등급을 매길 수 없는 고귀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해발 1187m의 이 산은 도심과 인접하면서도 웅장한 자연경관을 온전히 보존하며 지난 2013년 대한민국 21번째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무등산의 진정한 가치는 해발 1000m 이상의 고지대에 병풍처럼 펼쳐진 서석대와 입석대의 주상절리대, 광석대와 더불어 3대 비경에 꼽힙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유례를 찾기 힘든 이 지질유산은 무등산이 왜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으로 불리는지를 웅변합니다. 오늘의 산행 코스는 원효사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목교, 서석대, 인왕봉, 입석대, 장불재, 중머리재, 당산나무, 증심사, 증심주차장까지 약 11.1km, 6시간 걸리는 여정입니다. 무등산 옛길,
이 길로 가면 되는 거죠?
목교까지 3.4km, 서석대 3.9km, 제철 유적지까지 가고 있는데 길 양옆으로는 조릿대, 산죽이라고도 하죠. 많습니다. 무등산은 없을 무자, 무등산, 비할 바 없이 좋은 산이다, 높은 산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또 주상절리가 특이하게 1000m 이상 되는 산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주상절리는 용암이 융기하면서 식어서 형성된 바위 모양인데 육각형 다양한 이런 돌 기둥들이 형성이 돼서 절경을 이룹니다. 무등산에서는 입석대, 서석대, 광석대, 주상절리의 3대 비경이라고 하는데 입석대, 서석대는 들어봤는데 광석대는 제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아, 여기는 산죽, 조릿대가 많네요. 무등산과 김덕령 장군.
저 긴 행렬을 뚫고 지나가야 되는데, 와, 너무 기네.
2년인데 4천만 원이면
현재 시간 11시 4분. 아, 여기 바위에 뭐 글씨가 적혀 있는 거인 거 보니까 제철 유적지 같습니다. 최근까지 비가 와서 바위에 이끼, 진흙 이런 것들이 끼어 있어 가지고 좀 미끄럽네요. 휴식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또 쉼터가 하나 있습니다. 물통거리가 11시 12분 물통거리 통과합니다. 아따, 이거는 마당바위 같네. 개울이 흐르고 있네. 목교는 700m 더 가야 됩니다. 서석대 1.2km. 여기까지 약간의 경사가 좀 있어서 약간의 숨은 차지만 뭐 충분히 올 수 있는 길이고, 저 다리 지나서 목교 700m 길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평탄한 길로 되어 있는데, 쭉 가보겠습니다. 이 극경사 돌계단을 오릅니다. 목교가 나올 것 같은 그러한 분위기입니다. 오전 11시 52분 목교에 왔습니다.
여기같이 이제 가파르진 않았는데
저 뒤에 보이는 게 광주시 같습니다. 서석대 500m 남았습니다. 자, 서석대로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서석대 올라가는 구간은 이렇게 바위들이 돌 계단을 만들어 놨네요. 잠깐만요.
와,
자, 찍어. 하나, 둘.
건들면 쏜. 건들면 쏜. 여기서 서석대 200m, 입석대 700m, 원효 광장에서는 3.8km 올라왔습니다. 서석대는 입석대와 함께 천연기념물 제465호로 지정된 무등산 주상절리대의 일부로서 1, 2m의 너비의 돌기둥들이 약 50m에 걸쳐 병풍처럼 늘어서 있다. 서석은 선들의 한자식 표현으로 고대 선들 숭배 신앙의 중요한 표상입니다. 서석대를 구성하는 암석은 무등산 응회암이라고 명명된 중생대 백악기 후기 약 8700년에서 8500만 년 전에 분출된 화성 쇄설물이 지면으로 퇴적된 직후 뜨거운 상태에서 입자들이 서로 달라붙어 형성된 용결 응회암입니다. 200m 남은 서석대를 향해 갑니다. 원래 이 무등산은 천왕봉이 최고 정상인데 거기는 이제 군사시설이 있어서 출입을 못하는 통제구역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지왕봉, 천왕봉이 출입이 허용됐다고 하니까 무척 기대가 됩니다. 오늘 잘 왔네요. 아, 저기 갈 수 있는 길이 저기 있네. 12시 27분 서석대에 왔습니다. 어이구, 이거 줄이네. 이 인증하려고 줄 수 있는 거. 예, 여기 보이는 저 앞이 인왕봉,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있는 게 지왕봉, 저 뒤에 있는 게 천왕봉입니다. 무등산 서석대에 왔습니다. 아까 원효사 주차장에서 쉬지 않고 왔더니 약 한 1시간 50분 걸렸는데 보통 한 2시간 반 걸리는 거리입니다.
걱정 마세요.
엄마 여기 우리 집.
무등산에서 바라본 광주.
아리나, 아리나, 아, 은호야 봐봐. 어디가 우리 집?
인왕봉 전망대 400m. 인왕봉 전망대로 갑니다. 무등산 정상은 천왕봉, 지왕봉, 인왕봉 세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천왕봉에 올랐으면 광주뿐 아니라 담양, 영암, 나주, 전북, 순창 등 호남 일원이 한눈에 들어오며 맑은 날엔 지리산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지왕봉은 꼭대기에 의병장 김덕룡 장군이 무술을 연마하고 담력을 길렀다는 뜀바위가 있습니다. 인왕봉은 세 봉우리 중 가장 낮으며 서석대 쪽에서 가장 잘 보입니다. 무등산의 정상은 천왕봉, 지왕봉, 인왕봉 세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천왕봉과 지왕봉은 평소 군사시설로 인해 출입이 통제되지만 이날은 특별히 개방되어 많은 탐방객들이 찾았습니다. 추석 연휴를 맞아 많은 인파가 몰려 정상에서 인증하기 위해 줄을 서야 했지만 그 만족감은 말로 이루 표현할 수 없습니다.
정상 개방 신분증을 제시하여
인왕봉도 줄을 서서 인증을 하려고 합니다.
안 아프다면 아파?
유튜브 어떻게 꼭 간대, 이두민.
발가락 아파?
네, 지왕봉 갑니다.
어디로 올라오셨어요? 계속 내려가면 어디서 나와요? 네.
아, 이쁘네.
무슨 꽃일까 이게?
<laughs> 인왕봉, 지왕봉까지만 개방되고 천왕봉은 개방이 안 됐습니다. 이제 군부대 정문을 나와서 이제 안 가본 입석대로 가고자 합니다.
오늘 나와서 쭉 내려옵니다. 임도 따라 쭉 내려오다 보면 저기 광주시가 보입니다. 어디 안전쉼터지? 다시 목교에 왔습니다. 입석대. 1km인데. 지금 장불재로 갑니다. 장불재에서 못 가본 입석대까지는 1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무등산 입석대 서석대는 3대 비경 중에 2경에 속하기 때문에 꼭 가보고 싶었습니다. 오늘 군부대에서 지왕봉 쪽에 있는 그 주상절리도 군이 개방하는 바람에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모로 수확이 많은 날입니다. 중봉 가는 길은 우측으로 가는데 장불재로 갑니다. 오후 2시 31분 장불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경치가 아주 기가 막히네. 장불재에서 입석대까지는 400m인데 10분 걸린다고 합니다. 자, 입석대 갔다 오겠습니다. 천년기념물 제465호 광주광역시 동구 용현동 전남 화순군 이서면 양평리. 주상절리는 용암이 식을 때 수축되어 생기는 절리 중에 단면의 형태가 오각형이나 육각형의 기둥 모양인 것을 말한다. 무등산 주상절리는 약 7천만 년 전에 형성된 것으로 서석대, 입석대, 규봉이 대표적이다. 입석대 규봉은 풍화가 많이 진행되어 기둥 모양이지만 서석대는 풍화가 덜 진행되어 병풍 모양을 하고 있다. 정상을 중심으로 산비탈에 있는 너덜금은 이러한 돌기둥이 무너져 쌓인 것이다. 서있는 바위나 너덜금들은 암석의 생성과 풍화 과정을 살펴볼 수 있는 희귀한 자연 유적이므로 서석대와 입석대를 천년기념물로 지정하였다. 시 43분 입석대에 왔습니다. 와, 멋있네.
입석대는 무등산 정상에서 남서쪽으로 해발고도 약 950m에 위치하며 서석대와 함께 천연기념물 제465호인 무등산 주상절리대에 속합니다. 주상절리대는 약 120여 미터, 동서로 줄지어선 40여 개의 너비 1 내지 2m의 다각형의 돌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상절리대를 구성하는 암석은 중생대 백악기 후기 약 8700에서 8500만 년 전에 분출된 무등산 응회암이라고 불리는 화산입니다. 입석대의 상부에는 성천암이라 불리는 주상기둥이 옆으로 기울어져 하늘로 솟아오르는 모양을 가진 독특한 형태의 바위가 있습니다. 다시 장불재로 갑니다. 이제 장불재로 가서 하산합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원효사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제철 유적지, 목교, 서석대, 인왕봉 내려와서 입석대로 가서 장불재, 용추 삼거리, 중머리재, 당산나무, 증심사, 정신교, 탐방지원센터, 정심주차장 약 11.1km 6시간 계획되어 있는 산행입니다. 그런데 오늘 인왕산 뒤에 있는 지왕산, 천왕산이 군 통제구역인데 개방을 해서 갑자기 그쪽으로 가는 바람에 인왕산에서 이 군부대 지나서 정문으로 빠져나오는 바람에 목교 쪽으로 쭉 내려와서 장불재에 와서 입석대에 가서 다시 장불재로 갑니다. 애초에 그 코스보다 조금 달라진 부분입니다. 근데 오늘 참 많은 혜택을 누렸습니다. 군부대에 있는 그 무등산의 이 비경을 운 좋게 보고 갑니다. 장불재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장불재. <clears throat> 장불재는 동국문헌 비고에는 장불치, 신정 동국 여지 승람에는 장불동이라 적혀있다. 용추 계곡의 긴 골짜기를 긴 골, 즉 장골로 부르고 그 고리에 있는 고개라 하여 장골재라 부르던 것을 장불사가 생기면서 장불치라 써왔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다. 옛날 이 고개는 화순 이서 동북 사람들이 광주를 오가기 위해서 반드시 넘어야 했던 지름길이었다.
지금은 서석대, 광석대, 안양산, 중머리재 등을 이어주는 중심지이고 광주광역시의 전경과 무등산 정상부의 주경관인 주상절리대를 볼 수 있는 최적의 장소이다. 또한 이곳은 고 노무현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 최초로 무등산에 올라 산상연설을 했던 발자취가 남아있는 장소이기도 하다. 아, 참 좋다. 2007년 5월 19일 대통령 노무현. 좀 더 멀리 봐주십시오. 역사란 것은 정확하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멀리 보면 보입니다. 눈앞의 이익을 쫓는 사람과 대의를 쫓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의만 따르면 어리석어 보이고 눈앞의 이익을 따르면 영리해 보이지만 멀리 보면 대의가 이익이고 가까이 보면 눈앞의 이익이 이익입니다. 2007년 5월 19일 노무현 대통령 장불재 신상연설문 시민민주주의의 전망 중. 오후 3시 6분 중머리재 1.5km 지점으로 갑니다. 증심사 주차장까지는 5.1km. 여기가 광주천 발원지입니다. 광주천 발원지인 이곳의 꿀은 광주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왔다. 고경명의 유서성록에 보면 중머리재에서 냉천정을 거쳐 입석대로 향하는 여정을 기록하고 있다. 샘물은 나무 밑 돌 틈에서 솟아난다. 그 참맛은 도솔천에 미치지 못하나 단맛은 그보다 더한 듯 싶다. 때마침 모두 목이 말라 서로 서둘러 콩가루를 타먹으니 금장 옥내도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있으랴 싶다. 고경명의 유서성록 중. 용추 삼거리 왔습니다.
짧은 것도 아니야.
중봉에서 내려오는 거구나. 아, 내려다 보니 중봉에서 내려오는 길이겠네요. 오후 3시 30분 중머리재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용추 삼거리에서 약 한 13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장불재에서 입석대로 안 갔다 그러면 그 목교에서 중봉으로 가는데 그 중봉이 이쪽 중머리재로 합류가 됩니다. 중머리재 주변 전망.
오후 3시 45분 중머리재에서 증심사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오후 4시 10분 당산나무에 왔습니다. 저 당산나무가 수령이 450년 되었다고 하는데, 와, 굉장합니다. 와, 당산나무란 마을 지킴이로서 신이 깃들어 있다고 여겨 모셔지는 신격화된 나무를 말한다. 이 느티나무는 신리마을의 당산나무로 수령이 약 500여 년 된 고목이며, 예전에는 나무 주변으로 보리밥집이 있어 이곳을 지나는 이들이 요기를 하고 쉬어가는 곳이었다. 지금은 산을 오르는 이들이 나무 그늘 아래서 쉬면서 안부 인사를 하는 인정이 넘치는 곳이다. 이 장소는 2007년 5월 19일 노무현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 최초로 무등산의 대표적인 탐방로 증심사 입구에서 장불재 3.5km를 오르면서 산행 중인 시민들과 따뜻한 인사를 나누며 쉰 곳이다. 이 길은 시민의 제안으로 도립공원 당시 무등산 노무현길 광주광역시 고시 제2011-154호 2011년 11월 15일로 명명되었었다. 무등산 국립공원 사무소와 노무현 재단은 고 노무현 대통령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어머니와 같은 무등산의 자연생태계 보존과 깨끗한 환경 유지를 위해 파크 프렌즈 협약을 체결하여 무등산 사랑을 실천하기로 하였다. 당산나무에서 정신교 1km 떨어진 지점으로 갑니다. 오후 4시 26분 증심사 앞에 왔습니다. 증심사에 잠깐 가서 보겠습니다. 대웅전 7층 석탑, 아주 고색창연하게. 여기는 또 증심사 3층 석탑.
무등산은 지질학적 가치와 역사, 그리고 문학적 의미가 공존하는 살아있는 박물관입니다. 백악기 용암이 남긴 주상절리, 의병장 김덕룡 장군의 전설, 그리고 현대민주주의의 상징으로 남은 노무현 대통령의 발자취까지 무등산의 품 안에는 수만 년의 지질과 수백 년의 역사가 함께 숨쉬고 있습니다. 정상에서 내려다본 광주는 그 어떤 도시보다 평화롭고 그 아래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